맛있군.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숙소 도착해가지고 거의 기절한 듯이 잤어요. 저녁도 안 먹고. 여러분, 저는 숙소 도착했는데 그냥 엄청 작은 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지금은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 토요일이에요. 대부분의 식당이나 상점들이 열두 시에서 오후 한 시에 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계획은 크게 없지만 맛있는 걸 일단 먹고 여기 숙소 근처에 레트로 파크라는 게 있어요. 엄청 큰 공원인데 거기 가서 좀 쉬다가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무슨 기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새벽까지도 엄청 막 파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숙소 주인한테 어제 물어보니까 산후안 파티를 하는 거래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도로도 다 통제가 되어 있고 스페인에서 꽤 큰 파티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을 먹는 게 먼저예요. 너무 배고파. 식당은 사 분 걸으면 있는 곳에 있어서 빨리 가서 먹을 거예요. 적응이 안 되는 큐알로 메뉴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와인이 한 병에 엄청 싸요. 레스토랑인데도 이십 유로가 안 넘고 이십 유로 넘네? 제가 샹그리아가 있냐고 물어봤는데 직원이 그냥 비슷한 게 있다고 추천을 해줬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살 것 같다. 이거는 반찬처럼 나오는 건가 봐요. 홍합이랑 감자튀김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런 조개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막 돌이 씹히는 그런 느낌도 없고 엄청 차갑고 부드러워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원래 조개를 안 좋아해가지고 스테이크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뭘 또 줬는데 또띠아라고 한 것 같아요. 또띠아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근데 이렇게 사이드 디시가 잘 나오면은 먹다가 배부를 것 같아요. 근데 스페인은 또띠아에 감자를 넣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다 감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빵인 것 같은데 그냥 엄청 바삭바삭한 빵이에요. 맛있군.
호텔 조식에도 또띠아가 계속 나와서 먹었었는데 여기가 더 맛있어요. 아, 냄새가 미쳤다. 스테이크 미디움 레어로 시켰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기 자체에 간을 안 하고 그냥 다 굽고 소금을 올렸나 봐요. 그래서 고기 자체는 엄청 고소한데 위에 있는 소금이 씹히는 정도? 음, 근데 저는 고기에 간한 걸 좋아해요. 결국 한 잔 더 시켰습니다. 여기 이거 너무 맛있어요. 오믈렛도 더 달라고 했어요. 오믈렛. Gracias. 저는 갑자기 직원분이 주셨는데 해물밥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시켜 먹으려고 했던. 아, 이거 진짜 맛있다. 해물밥 시킬걸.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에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샷을 주셨어요. 스테이크 남은 거는 테이크아웃 해왔는데 미래에 제가 먹겠죠?
There are many lies that I've told and many secrets that I hold. Not ready to see the truth unfold. Didn't know that time could go so slow.
음. 여러분, 저는 숙소에 들어와서 편집을 조금 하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햇빛 알러지가 있나 봐요. 그래서 선크림을 발랐는데도 보이세요? 이렇게 엄청 빨갛게 막 올라왔거든요. 여기가 엠파나다를 파는 곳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저는 직원 추천을 받아서 spicy한 거를 시켰고 스페인에서 레몬 환타가 되게 유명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Un café con dos medialunas. ¿Tenés? Café con medialuna.
근데 약간 안에 들어간 게 멕시칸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 멕시칸 음식 먹을 때 나는 향. 이거 하나 더 시켰어요. 이거는 치즈랑 onion이 들어간 맛이라고 합니다. 음.
여러분, 저는 소화시킬 겸 공원을 걷고 들어가려고요. 근데 여기 공원이 진짜 넓어요. 그래서 진짜 한 바퀴 다 돌면 소화가 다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걷다가 숙소에 가서 편집을 좀 마무리하고 자려고 합니다. 안녕.
These little songs make me glad to call you mine. And you have got my head in the clouds. Oh.
One, two, three.
All that I need is your body next to me on rainy days. Just need your company, don't need too much. Just your simple love and it's everything.